안녕하세요. 슈비네일즈의 슈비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많은 축하를 해주신 덕분에 결혼식을 잘 마무리하고 왔어요. 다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늘은 오랜만에 간단한 리뷰와 색조합 네일아트를 해보려고 해요. 간단하니까 바로 시작할게요.
왼
왼쪽부터 아리따움 모디글램 네일즈 팔십육 호 메이베이지, 아리따움 모디 컬러 네일즈 오십삼 호 카페라운지, 아리따움 모디 컬러 네일즈 이십칠 호 퍼펙트 소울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가 실제 컬러와 비슷합니다. 그럼 아리따움 모디 글램 네일즈 팔십육 호 메이베이지부터 발색을 보도록 할게요. 톤다운 핑크라 핑크빛이 나면서도 누디한 컬러예요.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 컬러 네일즈 오십삼 호 카페 라운지를 발라볼게요. 브라운인데 그레이 브라운 같은 컬러예요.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 컬러 네일즈 이십칠 호 퍼펙트 소울입니다. 이 색상 역시 톤 다운된 보라색이라 튀지 않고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 모두 투명한 제형이라 한 콧만 바르면 색감이 거의 안 보이는 정도여서 저는 세 콧 정도 발라줬어요. 제형은 카페라운지와 퍼펙트 소울에 비해 메이베이지가 살짝 더 진득한 제형이에요. 오른손은 메이베이지를 엄지와 약지, 카페라운지를 중지와 새끼, 퍼펙트 소울을 검지에 발라주었어요. 모두 세 콧씩 바른 발색입니다. 이렇게 색조합만으로도 예쁘지만 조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 메이베이지 베이스 위에 호일을 조금씩 올려줄게요. 오늘은 호일을 별도로 잘라두지 않고 한 조각을 잡아 조금씩 뜯어서 올려줄게요. 군데군데 네다섯 조각 정도 올려줍니다. 왼손과 마찬가지로 오른손도 메이베이지 베이스 위에 호일을 올려주었어요. 이제 중지에 진주 파츠를 올려 마무리해줄게요. 파츠는 다이소 네일 글루를 이용해 부착해줄게요. 올릴 부분에 글루를 발라주고 그 위에 파츠를 올려 꼭 눌러 부착해줍니다. 글루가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탑코트를 발라 마무리해줄게요. 탑코트는 위드샨 메가샤인 탑코트를 사용했어요.
탑코트는 한두 콧을 발라 마무리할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컬러들은 시중에서 못 본 컬러들이고 아리따움 홈페이지에서 직접 구매한 제품들입니다. 평소에 애매한 컬러를 좋아하는 편인데 세 컬러 모두 애매하면서도 너무 튀지 않아서 아무 때나 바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애초에 색조합을 생각하고 구매한 건 아니었는데 구매하고 보니 색조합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급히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모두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